안녕하세요, 잡학다식입니다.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을 거냐면요, 지난번에 한번 X 오브 소드에 대한 가이드, 솔직히 가이드라고 하긴 그렇고 새로운 컨텐츠이기 때문에 0에서 시작하는 X 오브 소드에 대한 내용을 얘기를 해봤는데, 정말 요번에 X 오브 소드는 신규 컨텐츠임에도 불구하고 과금력이 엄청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기존 유저도 챙겨야 되고 거기에다가 초보분들이 꼭 챙기셔야 되는, 어떻게 보면은 초보분들에게 좀 더 최적화되어 있는 그런 컨텐츠라고 생각을 하는데, 많은 분들이 이것에 대해서 어려움이 있어서 그런지 아니면은 기존부터 마블 퓨처 파이트가 업데이트 할 때마다 장벽이 생겨서 벽이 좀 느껴져서 그렇게 생각하는 걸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다른 게 아니라 X 오브 소드가 지금 어느 정도의 메타가 형성이 됐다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지금 X 오브 소드의 333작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볼까 합니다. 어디까지나 저의 개인적인 생각일 뿐 절대 정답이 될 수 없습니다. 재미로 그리고 참고로만 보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그 작업을 하기에는 조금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분들의 계정을 통해서 어떤 식으로 작업을 했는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볼까 합니다. 자, 이게 저의 X 오브 소드 지금 만들어 놓은 검입니다. 그래서 지금 mastery 효과 같은 경우에는 18이고요. 거기에다가 모든 일반 공격의 19.5%, 거기에 힘 같은 경우에는 물리 공격력 플러스 6%, 그리고 psionic도 플러스 6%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들을 채웠기 때문에 현재 속성 mastery가 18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이런 얘기가 있어요. 333 검 메타가 왔다. 어찌됐거나 최종적으로 가기 전에 아마 이쯤에서 사람들이 작업을 했을 때 이게 가장 효율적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그게 무엇이었냐면요. 자, 이 계정은 현우스님께서 사용하시는 계정, 현우스 계정인데, 보시게 되면은 2검짜리가 2개입니다. 보시게 되면은 3검짜리 이상이 2개가 꽂혀 있고요. 나머지 1개씩 꽂혀 있는데, 이걸 한번 보게 되면은 psionic 검이 2자루, 거기에다가 scarab이라고 하는 힘을 올려주는 검이 2자루가 꽂혀 있고, 나머지는 소울소드 그리고 무라마사 블레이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왜 이렇게 되어 있는가 한번 알아보게 되면요, psionic 같은 경우에는 에너지를 올려주는 검이지 않습니다. 에너지 공격력을 올려주는 검이기 때문에 플러스 4짜리 그리고 플러스 3짜리에 끼고 있어서 도합 플러스 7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scarab 같은 경우에도 힘 3짜리 그리고 힘 3짜리 2개를 껴서 도합 힘 6의 옵션을 챙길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정확하게 아셔야 되는 게, psionic이나 힘이나 다른 mastery 같은 경우엔 6까지가 최대입니다. 그래서 psionic을 7을 만든다고 해도 6 이상으로 가진 않아요. 그냥 똑같이 6이라는 건데, 이렇게 하면 장점이 무엇이냐? 일단 에너지 공격력 15% 최대치고요. 그리고 물리 공격력 상승 15%, 거기에다가 요것들을 다 합쳤을 때 mastery 효과가 21%입니다. 그래서 요즘 만들고 있는 333 메타가 어떤 거냐면, psionic 검 3강 2자루, 그리고 힘 3 올려주는 scarab 3검짜리를 두 자루 꽂아가지고 물리공격력이랑 에너지 공격 15%를 최대한 땡긴 거예요. 거기에다가 나머지 검을 뭐 3, 3 두 자루 이렇게 만들어서 한 자루로 통일하시든 아니면 나머지 검을 이렇게 만드시는 방법도 있다라는 거. 결국에는 제일 중요한 거는 물공이랑 애공을 먼저 땡기는 거죠. 이렇게 하면 좋은 점이 어떤 것이 있냐. 저 같은 경우에 여러 가지 칼들 총 6가지를 지금 뭐 3검 4검을 이렇게 끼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이렇게 되게 되면은 힘이 3검짜리다 보니까 플러스 6%, 그리고 psionic 같은 경우는 플러스 6%이기 때문에 현우스님 계정이랑 비교를 했을 때 애공이랑 물공이 약 9%씩 차이가 납니다. 그런데 모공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많이 차이가 안 나죠. 거의 뭐 1.5%? 예, 뭐 한 1%? 뭐 좀 차이가 좀 나긴 하는데 그렇게 많이 차이는 안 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여기에서 이제 그걸 유저분들 아니면은 뭐 PVE를 주력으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psionic 검이라든지 힘검을 최대한 먼저 땡겨가지고 6 mastery를 맞춰서 물공이랑 애공을 땡겨서 쓰시더라고요. 그렇다면은 문제점도 하나 있어요. 이렇게 해서 333 검을 만드는 게 무조건 좋냐라고 말씀하실 수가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어찌됐거나 333 검을 했을 때 지금 현재로서는 가장 좋은 건 맞습니다. 먼저 땡겨 쓰는 거니까요. 왜 그러냐면은 mastery를 최대한 현재 챙겨서 만들어야 되긴 하지만은 이 mastery를 최대한 땡기려면은 모든 검들이 뭐 5검, 6검 이렇게 가줘야 되거든요. 현재는 근데 그렇게까지 못 가지 않습니까? 워낙 운빨이기도 하고 지금 뭐 운이 좋아서 5검 만드신 분들도 꽤나 있지만은 모든 6검의 검을 5강 치는 게 진짜 쉽지는 않거든요. 과금이 없이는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조금 힘들다라는 것이 판단이 되었고, 가장 효율이 좋은 거는 뭐 4검짜리를 뭐 6개를 다 만들면은 좋긴 하겠지만 그것도 좀 힘들죠. 그러다 보니까 공격력만 올릴 거면은 psionic 검 3짜리 두 자루, 그리고 힘검 3짜리 두 자루 이게 꽂아서 힘이랑 psionic을 땡긴다, 요런 개념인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것도 나중에 양날의 검이 될 수 있습니다. 그건 무엇이냐, 바로 그렇게 작업하면 21.5에서 올라가긴 올라가야 되는데 모공이 잘 안 올라갈 거예요. 다른 검들을 그 psionic 검을 두 자루를 사용하기 때문에 한 자루 자리를, 다른 검 한 자루 자리를 psionic 검이랑 흰 검이 먹어버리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mastery 효과가 올라가지 않는다는 거고, 문제는 이제 흰 검이든 아니면 psionic 검이 새롭게 뭐 5강이 쳐졌든 6강이 쳐졌든 그렇게 되면은 최대치는 6강이잖아요. 그럼 기존에 있어도 두 자루 중 한 자루를 빼야 되는데 한 자루를 빼는 순간 이제 mastery 효과도 떨어질 거고, 5강이 떴을 때는 좀 뭔가 한 최대치는 아니지만 5강이 떴으면 한 자루를 또 빼줘야 되지 않습니까? 한 자루 빼면서 또 psionic 검의 에너지 공격력이라든지 아니면 물리 공격력이 또 빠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저 검작할 때 조금 애매한 그런 문제가 생길 수는 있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초반에는 뭐 3-3검 땡기셔갖고 PVE의 시너지 받는 거 초보분들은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게 단적으로 가기엔 너무 긴 여정이거든요. 그래서 단적으로 봤을 때는 일단 3-3검을 맞춰서 에너지 공격력 그리고 물리 공격력을 먼저 일단 땡기시고 모공 같은 경우에 21.5%로 맞춰놓고 계속 작업을 하시다가 6검이 만들어지면 교체하는 형식으로 가시는 게 좋고, 최종적으로는 모든 각 검들은 어차피 다 6검을 만들어야 된다는 게 결론적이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것이 뭐가 더 좋다라고 보기는 힘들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중간에 물리 공격력 그리고 에너지 공격력을 먼저 땡겨서 쓰는 게 조금 더 좋다라고 생각해요. 어찌됐거나 이 게임은 PVE 기반이기 때문에 최대한 공격력을 땡겨서 쓰시다가 나중에 조금 더 좋은 검, 뭐 5검이라든지 6검짜리가 뜨면 그때 가서 생각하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근데 진짜 대가리가 아프긴 해. 이거 공식 가이드북을 내줘야 된다니까. 자, 오늘은 좀 어지럽긴 하지만 요즘 마블 퓨처파이트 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고 공격을 먼저 땡겨 쓰고 있는 X 오브 소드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좀 설명이 난해할 수도 있어요. 저 또한 뭐 이게 머리가 좀 안 좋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해는 되는데 이게 잘 표현하기 드리기가 힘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찌됐거나 333 검이라는 거는 결국에는 mastery를 빨리 땡겨서 쓰는 거기 때문에 초보분들 그리고 기존 유저분들도 빨리 진행하시면서 작업을 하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초보분들이라든지 기존 유저분들도 너무 어렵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 한번 도전해 보세요. 해 보시면은 바로 감이 오실 겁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잡학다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아, 근데 6검 다 맞추려면은 진짜 한 세월 걸리지 않을까?